방랑자님, 싸워야 돼요. 싸우지 마세요. 아파요. 이 게임 초반에 이래버리면 안 되는 거거든. 이게 뭐야? 20뽑이네. <laughs> 자, 명조 지금 문제점이 너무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컴퓨터가 사양이 좋은 건 아닌데 렉이 안 나요. 이게 저보다 사양이 훨씬 좋은데 렉이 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중간에 꼈는데 렉이 안 나는 그런 분류 중에 하나라 게임을 그나마 재밌게 했어요. 근데 물론 이런저런 문제들을 짚자고 하면은 엄청 많긴 한데 일단 명조 측에서도 확실히 그 부분을 인지하고 있는 것 같네요. 20뽑이나 줬네. 로그인 시간 초과, 렉 걸림, 발열, 프레임 드랍. 아, 저도 프레임 드랍은 조금 있습니다. 현지화 문제, 안드로이드 기종 문제, 게임 강제 종료, 튕김. 지금 명조가 뭐 고유명사다 뭐다 해서 스토리가 막 까이는 것도 있고 있긴 한데 이게 진짜 메인인 것 같긴 해. 이걸 못 잡고 출시를 했어. 근데 이게 잡을 수 있는 건지 못 잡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걸 유저가 감당할 이유는 전혀 없고, 그래서 지금 10뽑을 준 것 같죠? 게임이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이런 것들 때문에 게임을 아예 볼 수가 없어. 지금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스토리 전체를 다 보고 구리다 뭐다가 아니라 시작해서 초입부터 개미 털기 수준의 금원십 수준이라 몰입이 영 안 되니까 초반에 고유명사가 너무 많긴 해. 난 공부하고 들어와가지고 재밌게 봤는데 공부 안 하면 힘들긴 하지. 사운드 문제, 혹시 사운드 문제는 없나요? 앙형 전투 소리는 엄청 큰데 대화 소리가 진짜 들리지도 않는 만큼 작아요. 아, 나도 저게 너무 짜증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스토리에서 캐릭터의 육성이 브금이나 이런 거에 너무 묻혀요. 볼륨이 작아요. 녹음이 잘못된 것 같진 않은데 볼륨이 작아. 근데 이 보이스 볼륨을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이 캐릭터가 스킬이나 이런 얘기를 할 때 보이스가 너무 커요. 그러니까 게임을 평소에 플레이할 때 보이스는 너무 큰데 스토리에서 보이스는 너무 작아서 이걸 어떻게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저는 지금 스토리 위주의 생방송을 하고 있는데 와, 어제 그것 때문에 막 바꿨다 줄였다 중간에는 캐릭터 볼륨 작았다가 아주 그냥 미쳐 뒤지는 줄 알았어. 일본어는 문제가 없었다고? 고쳐줘! <laughs> 이러면 스토리 못 봐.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은 제가 감도를 좀 낮게 쓰는데 이게 거의 뭐 패드를 쑥 훑어야 감도가 넘어가거든요. 이것도 그렇고 초반에 들어오자마자 게임의 감도가 맞을 순 없겠지만 뭔가 다른 게임을 하고 왔을 때 감도가 너무 이질적인 느낌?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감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게임이 이랬던 이유가 있나 하면서 그냥 적응을 하는 중인데 그게 너무 아니다 싶으시면은 감도를 여기서 조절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수평 시야 민감도라고 해서 시야를 돌릴 때 민감도가 올라가는 거라 뭔가 지금 불편한 게 너무 많아. 카메라 떨림 강도 나 이건 내가 얘기를 해야겠어. 이게 점프할 때 원신 기준으로는 한 2배 더 많이 뛰는 거예요. 원신이랑 이제 간단 비교를 하자면. 왜냐면 얘네들은 이렇게 해서 낙공이 되거든. 2배 정도 많이 뛰는 건데 점프를 시작할 때 당시에 프레임이 살짝 끊기는 건지 전투하다가 낙공 찍을 때도 여기서 프레임이 살짝 끊기는 느낌이 나거든요. 몬스터 전투랑 들어가면. 이게 Y축이 바뀔 때 프레임이 좀 끊겨요. 그래서 되게 이질감이 많이 드는 것 같아. 아, 이거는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 진동도 좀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좀 괜찮다. 아씨, 카메라 거리를 높여보라고? 카메라 거리가 높아져? 어? 야, 이거 높여지는 거였어? 아, 개편해. 와. 아, 난 이게 좋아. 아씨, 카메라 거리 바꾸는 거 개꿀이다. 사실 근데 이거를 게임사에서 물론 다 잡아서 나올 순 없겠지만 그래도 유저들이 화낼지 않을 정도로는 잡아줘야 되는데 그걸 못 잡았다. 못 잡고 나왔다. 근데 설정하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설정으로 고칠 수가 있네. 100으로 키워볼까? 오, 오, 좋다 좋다 좋다. 그래, 일단 이건 만족. 근데 어찌됐건 이렇지 않아도 게임에 불편함이 없어야 되는데 전투할 때 너무 가깝고 그래서 좀 그것 때문에 저는 되려 멀미 비슷하게 나기도 하고, 스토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은 이게 조금 저는 레이아웃을 잘못 짰나 싶은 게 1장 스토리가 1막에서 6막까지 있는데 5막부터 갑자기 여러 캐릭터들이 나오면서 스토리가 통통 튀거든요. 캐릭터의 다양성, 캐릭터성이 보이는 그런 스토리들이 나오면서 분위기도 밝고 다크한 분위기 속에 밝아 캐릭터들이. 그래서 되게 5막부터 되게 좋았는데 문제는 왜 그걸 5막에 넣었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좀 계속 들더라고요. 아싸리 그렇게 통통 튀는 캐릭터를 1막에 등장을 스토리 때문에 시키기 힘들었으면은 캐릭터의 그런 역할을 바꾸던가, 물론 그건 힘들었겠죠 게임사 측에서. 근데 이게 1막부터 4막이 옆에서 양양이 방랑자님 이러고 있으니까 보던 스토리도 힘이 빠져. 그러니까 개미털기가 존나 심해. 개미털기를 일부러 했나? 개미털기가 있어요. 방랑자님 싸워야 돼요. 싸우지 마세요. 아파요. 이 게임 초반에 이래버리면 안 되는 거거든. 이 게임 후반에 주인공이랑 끈끈한 여자 캐릭터가 그러면 모르겠는데 그냥 오자마자, 아, 중국 애들이 그런 걸 좋아하나? 그냥 갑자기 오자마자 옆에 현모양처가 한 명 있어. 너무 진지해. 물론 스토리가 이게 절대 가벼운 스토리가 아니에요. 지금 얘네들 수없이 죽어나가고 인류가 멸망 직전이고 막 그런 스토리라서 절대 가벼운 스토리는 아닌데, 아, 그랬어도 너무 잘못 짰어. 그래서 스토리는 솔직히 말하면은 5막이랑 6막은 저는 너무 좋았는데 1, 2, 3, 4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나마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방송하니까 시청자들한테 설명해주면서 그리고 미리 스토리를 공부도 좀 했고, 그래서 이제 이런 단어 저런 단어 설명하면서 하니까 좀 세계관을 이해하는 통역자로서 시청자들을 같이 이끌고 스토리를 보니까 시청자들이 되게 좋아했는데 일반 게이머들은 옆에 통역자가 없잖아. 그러니까 5막까지 갈 수가 없는 거지. 사람들이 가다가 지쳐. 그리고 5막까지 가는데 꽤 오래 걸려. 뭐 하여튼 일단 첫날 평은 이래요.
전투적으로도 중간중간에 프레임 드랍이 있는 거랑 또 뭐가 있을까? 전투적으로는 딱히 잡을 게 없는 것 같았어요. 물론 이제 그런 버그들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몬스터가 여기서 이렇게 낙공을 치잖아요? 그럼 캐릭터한테 공격이 들어와요. 근데 어쩌다가 살짝 구조물 위에서 낙공을 치면은 땅에 닿기 전에 딱 지 떨어지는 거리만 떨어지는 거 알죠? 공중에서 낙공 찍는 거. 쿵 이러고 그런 게 좀 있더라고. 그거 전투 관련해서는 딱히 지금 다른 문제들이 너무 심해서 짚고 넘어가기가 애매하고, 일단 이런저런 문제들 되게 많아요. 많은데 유료 광고 아니에요. 돈 받고 한 거 아니고 그냥 제가 얘기하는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을 할 때 그걸 만드는 디렉터를 보고 하는 편이에요. 선장이 중요한 거잖아. 선장을 보고 게임을 하는데 좀 쿠로게임즈의 선장이 행보나 이런 열심히 하는 것들이 마음에 들어서, 그리고 확실히 신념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믿고 좀 해보려고 마음을 애초에 가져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민심 중에 특정 부분은 야 이거 게임 지금 1.0이라 최적화 좆되는데 1K만 딱딱하고 나가면서 재화라도 쌓아놓자 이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정도만 하시는 것도 일단 추천을 드리고, 굳이 이거를 유저들이 버티면서 막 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나마 버틸 게 몇 가지 없어요. 최적화가 문제가 없어서 저는. 하여튼 이래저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첫날이었는데, 전 첫날에 벌써 20시간을 했거든요. 빨리 고쳐서 다 같이 재밌게 했었으면 좋겠어요. 게임 재밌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유바.